안녕하세요. 행복한 인생 이막입니다. 오늘은 덕유산을 탐험하는 여정을 함께 하겠습니다. 곤도라를 타고 설천봉에서 시작해 향적봉, 중봉, 오수자굴, 백련사를 거쳐 구천동 주차장까지 내려오는 코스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곤돌라를 타고 설천봉까지 올라갑니다. 설천봉까지 올라가는 동안 멋진 설경을 구경하시기 바랍니다. 설천봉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부터 본격적인 산행이 이제 시작됩니다. 첫 번째 목적지는 덕유산의 주봉 향적봉입니다.
아니, 저 좌우에 찍어줘요.
상고대가 멋있습니다. 설천봉에서 향적봉으로 등산을 시작합니다. 여기서 향적봉까지는 약 한 20분 정도 소요될 예정입니다.
하나, 둘.
눈꽃은 뭐 완전히 뭐 죽입니다. 이런 눈꽃은 덕유산 아니면 어디 가서 이런 눈꽃 장관을 갖다 볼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금년도 겨울 산행, 눈꽃 산행은 아마 처음이자 마지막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너무 환상적입니다. 살아서 천년, 죽어서 천년. 주목나무에도 눈꽃이 폈습니다. 드디어 향적봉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바람도 많이 붑니다. 향적봉에서 이제 중봉으로 출발하겠습니다. 대피소로 내려가는 구간입니다. 눈이 얼어서 많이 미끄럽습니다. 뽀드득 뽀드득. 저 멀리 덕유산 대피소가 이렇게 보입니다. 이야, 멋있습니다. 향적봉 대피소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백련사까지는 2.4km, 구천동 주차장까지는 8.8km가 되겠습니다.
멋있는 줄 알아.
덕유산 국립공원 안내도입니다. 국립공원에서 겨울철 산불 대피훈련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야, 대피 훈련했다. 아, 화재 훈련했어.
예.
훈련 참가했어. 훈련 참가했어, 훈련. 훈련 참가했어.
아, 네. 저희도 대피가 발생되면.
여기 안에.
덕유산 눈꽃 호구로 들어갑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저 멀리 이제 중봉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역시 덕유산 눈꽃 산행 코스는 향적봉에서 중봉까지 가는 이 코스가 눈꽃은 최고 환상적입니다. 화려합니다. 아주.
아, 드디어 중봉에 도착했습니다. 아, 바람도 많이 불고, 저기 향적봉에서 여기 중봉까지 왔던 길을 되돌아보고 있습니다. 정말 멋있습니다.
몇 개 더 주시면 돼요, 여러분. 여기가 중봉이에요. 어? 여기가 중봉이에요. 여기가 올라오면 만나는 데라고.
이 중봉에서 오수자굴 쪽으로 이제 출발합니다. 이쪽으로 가면은 동해협력을 해서 남덕유산까지 가는 코스고, 우리는 이제 이쪽 오수자굴로 해서 구천동까지 이렇게 내려가는 코스로 가겠습니다. 저 건너편 보이는 봉우리가 향적봉입니다. 향적봉 정상. 자, 여기가 중봉. 여기서 이쪽 오수자굴 쪽으로 이렇게 내려갑니다. 저쪽은 동해협령, 그쪽으로 해서 남덕유산으로 해서 저 영각사 쪽으로 내려가는 종주코스가 되겠습니다. 내려갑니다. 아유, 예. 오수자굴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은 덕유산에서 아주 유명한 동굴로 오수자라고 하는 스님이 여기서 득도를 했다고 하는 일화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내부에는 이렇게 얼음이 석순, 종이적 석순같이 이렇게 바닥에서 <laughs> 이렇게 탑을 싼 듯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네요. 아, 이것도 특이하네. 아, 이제 백련사 이제 도착했습니다. 아, 백련사는 덕유산의 가장 이제 대표적인 사찰로 이곳에서 잠시 휴식을 취하면서 따뜻한 차 한 잔도 마시고 이렇게 가면 사찰도 구경하면서 가면은 좋을 듯 합니다. 저희는 구천동 쪽으로 그냥 내려가겠습니다. 이쪽 코스는 작년 2023년도죠. 구천동 오색길이라고 새로 트레킹길을 갖다가 새로 이제 개척을 해가지고 개방을 했습니다. 저희들은 그냥 임도길로 그냥 쭉 내려가겠습니다. 예. 이제 마지막 구간입니다. 백련사에서 구천동 주차장까지는 약 6km 정도 되고 천천히 걸으면서 덕유산의 마지막 겨울 풍경을 느껴보겠습니다. 이제 무주구천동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덕유산 겨울 눈꽃 산행 즐거우셨나요? 다음에도 더 멋진 산행 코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